1997년 10월 26일 미국 플로리다주 마이애미 가든스에서 제93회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월드시리즈의 마지막 경기가 진행되고 있었다. 미국 야구계 최고의 영예라 할 수 있는 월드시리즈의 우승을 두고 플로리다 말린스와 클리블랜드 인디언스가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었는데,
The Florida Marlins have won the World Series. They're the new champions.
결국 플로리다 말린스가 우승을 차지하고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는 패배한다. 그런데
Change the logo! No one! Change it!
We lost again at the World Series! Change it already!
그 후 뜻밖에도 클리블랜드 팀의 로고를 교체하라는 시위가 벌어진다.
전 세계 야구인이 선망하는 꿈의 무대 메이저리그. 메이저리그 아메리칸 리그의 중부지구에 소속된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는 본래 1901년 블루버즈라는 이름으로 창단된 팀이었다. 그런데 1915년 클리블랜드 팀에서 활약했던 선수이자 백인들의 주 무대였던 그라운드에 최초로 등장한 아메리카 원주민 출신이었던 루이스 소칼렉시스 선수를 기리기 위해
팀 이름을 인디언스로 바꾸고 머리에 깃털을 꽂은 와후 추장 로고를 사용하게 된다.
그리고 그 후 1920년, 1948년 두 차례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며 메이저리그의 우수팀으로 손꼽혀왔다. 그런데
Ah! We lost again!
There's a ball hit to deep, deep center field. The center fielder's underneath it. He appears to have it. No, no, he dropped it. He dropped it.
언제부턴가 부진을 면치 못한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는 1948년 이후 현재까지 68년 동안 단 한 차례도 월드 시리즈에서 우승을 하지 못한다. 심지어 최하위권 팀으로 낙인이 찍히면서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를 주인공으로 한 할리우드 코미디 영화가 만들어지기까지 하는데, 그러자 뜻밖의 주장이 제기된다.
It's because of curse. The curse of Chief Wahoo.
클리블랜드 인디언스가 월드 시리즈에서 우승하지 못하는 것이 와후 추장의 저주 때문이라는 것이다.
Is this the new logo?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팀은 재정비 차원에서 와후 추장 로고를 새롭게 바꾸는데,
Are we gonna use that? The chief looks ridiculous, which is so offensive.
Yeah, totally.
뜻밖에도 이 로고는 미국 전역에서 큰 논란을 일으킨다. 와후 추장 로고는 현재 이르기까지 몇 차례 변화된 적이 있는데, 이번에 완성된 로고는 사람들에게 더욱 친근한 이미지를 주기 위해 익살스러운 표정으로 바뀌었고 피부색 또한 빨간색으로 교체됐는데, 과장된 표정은 아메리카 원주민을 우스꽝스럽게 묘사했다는 비난을 샀고, 빨간 피부색 또한 아메리카 원주민을 비하하는 인종차별적 단어인 레드스킨스를 반영한 것이라며 인종차별 논란을 낳은 것이다. 이에 로고를 바꾼 이후 클리블랜드 개막전 경기에서는 관중들이 선수들을 향해 야유를 퍼붓는가 하면 심지어 거리에서 경기를 반대하는 시위까지 이어졌는데, 무엇보다 와후 추장의 로고를 바꾼 이후 경기에서 지지부진한 성적을 거두며 몇 년의 시간이 지나도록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지 못하자
New logo has angered the spirits of Native Americans.
You're right. They've put a curse on the Cleveland Indians.
사람들 사이에서 클리블랜드 인디언스가 아메리카 원주민을 비하하는 와후 추장 로고를 사용해서 원주민 원혼들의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월드시리즈 우승을 하지 못하는 것이라는 말까지 돌게 된 것이었다.
People say it is because of the curse. Should not we do something about it?
You've got to be joking, right? People will forget all about it as soon as we win the World Series. So, what we should do is rebuild the team with young players and then win the World Series. Okay?
이에 구단에서는 어떻게든 하위권에서 벗어나 우승을 하기 위해 새로운 구장을 개장하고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출신 선수인 마이크 하그로브를 새 감독으로 삼은 뒤 샌디 알로마 주니어와 카를로스 바에르가다, 케니 로프턴 같은 젊은 선수들을 영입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한다. 그리고 놀랍게도 1997년
The Cleveland Indians have defeated the New York Yankees and Baltimore Orioles and finally advanced to the World Series.
드디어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는 그토록 바라온 월드시리즈에 진출한다.
Yeah! Are you going to break curse at least?
Or prove that the curse is not real!
Yeah!
So if you want to do something, you have a
1948년 이후 잡아보지 못한 월드시리즈 우승을 눈앞에 두며 클리블랜드 팀은 와후 추장의 저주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듯했다. 그런데 마지막 7차전 9회 2대1로 앞서가는 상황에서 동점을 허용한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는 결국 11회 연장전 끝에 패배하면서 또다시 월드시리즈 우승을 놓치게 된다.
The Florida Marlins have won the World Series. They are the new champions. What a bitter moment for the Cleveland Indians.
One more time.
Ah! I can't believe that we are.
The curse is real after all. We are cursed by the Chief Wahoo.
그러자 더욱 와후 추장의 저주라는 목소리가 커졌으며 급기야
Change the logo! No one! Change it!
We lost again at the World Series! Change it already!
팬들은 와후 추장 로고를 바꾸라고 요구하기 시작한다. 결국 2011년
Fans are constantly demanding we change the logo. I mean, this whole thing has even decreased the players' morale. We have to do something about it.
This is what we'll do then. We'll continue to use the logo on the home uniforms, but we'll remove them from the away uniforms.
구단은 홈 유니폼을 제외한 원정 유니폼의 모자와 헬멧에 와후 추장 로고를 사용하지 않고 클리블랜드를 상징하는 알파벳 C를 사용하겠다고 발표한다. 하지만 그해 역시 지구 2위로 월드시리즈 진출을 눈앞에 두고 또다시 좌절하는데, 그 후에도 저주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은 계속된다.
2013년 클리블랜드 인디언스는 테리 프랑코나 감독을 영입하는데, 그는 바로 와후 추장의 저주와 더불어 메이저리그의 오랜 저주로 손꼽혀온 밤비노의 저주를 깨부순 감독이었다. 밤비노의 저주는 1920년 보스턴 레드삭스가 홈런왕 베이브 루스를 뉴욕 양키스에 트레이드한 후 월드 시리즈에서 우승하지 못한 것을 루스의 애칭인 밤비노에 빗대어 표현한 저주인데, 85년 만에 보스턴의 우승을 안기며 밤비노의 저주를 깨뜨린 영웅이 바로 테리 프랑코나 감독이었던 것이다.
또한 2014년에는 오하이오주 상원의원인 에릭 키어니가 공식적으로 클리블랜드 인디언스의 인종차별적 요소를 가진 팀 이름과 와후 추장 로고를 없애야 한다는 내용의 공식 성명을 발표했고, 인디언스 창단 100주년인 2015년을 기해 공식적으로 와후 추장 로고의 은퇴식을 거행하자고 제안하는데,
Chief Wahoo is the mascot that represents the history of our organization. We don't think we can just get rid of the symbol that shows who we are as a team.
하지만 구단 측은 이미 사람들의 머릿속에 각인된 와후 추장 로고를 버리는 것은 곧 인종차별적 로고를 의도적으로 사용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라면서 구단의 전통을 지킬 것이라고 발표해 여전히 와후 추장 로고를 둘러싼 논란이 지속되고 있다.
1948년 이후 단 한 번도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지 못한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2016년 이번 시즌 프랑코나 감독이 지휘한 클리블랜드는 월드시리즈에 진출하며 우승을 앞두고 있는데, 그들의 상대는 메이저리그의 또 다른 저주로 알려진 염소의 저주를 가진 시카고 컵스로 어느 팀이 먼저 저주를 깨뜨리게 될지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